구원파 왜 이단인가? 그렇다면 구원파 좋은 점은 하나도 없단 말인가? 구원파의 장점은 무엇이고 단점은 무엇인가? 제가 확인한 바로는 구원파의 장점은 구원파 형제가 아무리 영적 상태가 안 좋아도 성경 침례교회에 다니는 신자보다는 낫다는 것입니다. 성경침례교회, 그러니까 이송호 목사에게 배워 목사된 사람들, 그리고 정동수 목사, 김경환 목사라는 사람, 이런 교회에 설교 듣고 다니는 교인보다는 백 번 낫다는 것입니다. 제가 백 번 낫다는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축복과 은혜가 낫다는 것입니다. 상세하게 설명하자면 인간은 아담 이후로 하나님과 불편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 불편한 관계 또는 불화한 관계, 이 관계에서 화목을 이룰 때에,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때에 하늘로부터 축복과 은혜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속죄제가 있고 화목제사가 있는 것입니다. 속죄제사가 확실하게 이루어진 사람들이 구원파 교인들입니다. 속죄제 다음에 화목제가 옵니다. 화목제사를 드릴 때에도 반드시 속죄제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 화목제를 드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몇 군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오 절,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이십육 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에게 먼저 보내사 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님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복 주시려고 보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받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냈다는 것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받은 복을 온 세상 사람들이 받게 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이 복은 현세에서부터, 현 시점에서부터 영원히입니다.
그래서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터널 라이프라는 것은, 영생이라는 개념은 현세에서부터 영원입니다. 현 시점부터 영원히 하나님께 복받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원파 교인이든지 성경침례교회 교인이든지 독립침례교회 교인이든지 장로교회 교인이든지 하늘과 원만하게 지내면 하늘께 복을 받습니다. 하늘과 화목이 깨지면 진노가 임합니다. 저주를 받습니다. 이걸 성경적으로는 하나님께 범죄한 인간이기에 하늘의 노여, 노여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침례교회 교인은 하늘과 단 한 번도 화목을 이루지 않았습니다. 하늘께 노여움을 사는 행위를 지속하고 있는 교인들이 요즘 킹제임스 성경만을 읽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성경침례교회와 정동수 목사, 김경환 목사, 이런 류의 신앙인들입니다. 이런 신앙인들은 인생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습니다. 은혜를 내려주시지 않습니다. 그냥 그 목사가 주장한 설교에 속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믿는 것이 예수 잘 믿는 것입니다 주장하니까 그 목사의 설교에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신자는 항변하기를, 아, 저는 신앙이 그나마 잘 풀리는데요. 신천지의 이만희와 정동수, 김경환이와 대비시켜 생각해 보세요. 신천지 이만희도 강력하게 자기가 주장하는 바를 주장합니다. 이렇게 믿으면 복받는다고 주장합니다. 정동수도 주장합니다. 김경환 목사도 주장합니다. 신천지에 다니는 교인들의 삶이나 정동수 목사 교회에 다니는 교인이나 김경환 목사 교회에 다니는 교인이나 똑같습니다. 그만그만합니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었다라는 의미는 현재로부터 영원토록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현재 완료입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입니다. 현재 사망에서 멸망에서 생명으로 영생 얻는 길로 옮겼느니라 하십니다. 모든 인생은 하늘께 죄를 짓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삶이 지속됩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합니다. 여기서 사람이 하는 말은 모든 인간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공통사항이라는 것입니다. 장로교인이든지 성경침례교회 교인이든지 구원파 교인이든지 동일한 원칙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아멘. 동일한 원칙을 적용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구원확신을 가졌든지 말든지 구원파가 즐겨 사용하는 구원받은 사람이든지 아니하든지 현재 내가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저주와 축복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성경침례교회 신앙을 가진 신자는 아예 하늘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파보다 못합니다. 왜냐하면 애초부터 단 한 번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이룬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영접하는 방식으로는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면전에 이를 수 없다고 합니다. 성경침례교회 교인은 죄를 범하는 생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하늘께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못마땅한 행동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정상화되는 길을 성경침례교회 목사는 모릅니다. 하지만 구원파는 압니다.
왜 그러냐고요? 구원파의 원조격인, 구원파의 창시자인 권인찬 목사는 본래 장로교 목사입니다. 장로교에서도 원로 목사입니다. 그런데 왜 구원파 신앙인이 됐냐면 기존 예수를 영접하는 방식으로는 도저히 하나님과 화목을 누릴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려고 해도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원파가 전하는 구원, 예수 영접 방식, 그 방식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파의 문제점은 구원받은 후의 신앙 방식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영접하는 방식은 구원파보다 더 확실한 방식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순간 구원파에서 예수를 제대로 영접하는 순간 어느 기독교 단체에서 영접하는 그 방식보다도 가장 행복해집니다. 그렇지만 구원파 신앙인으로서 그 기쁨은 잠시입니다. 일주일 혹은 몇 개월 가면 그 기쁨, 그 즐거움, 그 행복은 사라집니다. 그 후에 서서히 양심이 마비됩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구원받은 사람은 이렇게 산다 하는 설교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지 않기 때문에 마음과 삶에 고통이 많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침례교회 킹제임스 believer들은 아예 처음부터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앙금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불화한 관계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런 예수 영접하는 방식은 이론적 예수 영접 기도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사영리 영접기도와 똑같이 이론적으로 머리로 예수하는, 예수를 영접하는 방식입니다. 신앙은 마음의 문제입니다. 신앙은 양심의 문제입니다. 머리로 믿는 게 아닙니다. 머리로 이해하고 끄떡끄떡 수긍한다고 하고서 영접기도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영적으로 마음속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최소한 구원파는 예수 영접하는 방식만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우치고 권시찬 목사는 구원파의 창시자가 된 것입니다. 문제는 구원받은 후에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구 절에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구 절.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리 합니다. 돌이킨 후에 회개입니다. 회개의 정의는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 후에 내가 뉘우쳤고 합니다. 정말 과거 잘못된 삶을 처절하게 잘못됐다는 것을 자각했다면, 느꼈다면 다시는 그 생활로, 그 생활로 돌아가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의지적 행동의 표현이 나타나는 것, 나타나는 것입니다. 절대로 구원받은 자는, 확실하게 구원받은 자는 옛 생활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읽어보십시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심하리니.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심하리니. 영적 상태, 심리적 상태, 정신적인 상황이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이, 이런 상황이 현재 구원파 신앙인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세상의 더러움으로 돌아갑니다. 돈을 쫓고 세상 것을 추구합니다.
세상 것을 버리고 육신에 속한 것을 버리고 하늘에 속한 것을 붙잡으라고 추구하라고 세상에서 건져냈는데 다시 세상 사람처럼 그런 가치관, 그런 세계관, 그런 인생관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심적으로 고통스러운 삶으로 내려주십니다. 구원파 목사들은 정신적으로 병들어 있습니다. 박옥수 목사 같은 사람은 자주 수면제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도저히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제가 아는 많은 구원파 목사들도 이런 정신 상태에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돌이켜야 합니다. 주님께 처음 돌이킬 때 그 시점으로, 그 마음가짐으로, 그 상태로 돌아가야 됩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 말씀대로 현실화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구원파 목사들은 제게 이렇게 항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평안한데. 그 정도는 장로교 목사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사람이 행한 대로 복을 받습니다. 잘한 만큼 복받고 못한 만큼 화를 입습니다. 이사야서 삼 장 십 절 너희 의인에게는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미요. 십일 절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 행한 대로 그가 복을 받을 것임이니라 합니다. 행한 대로입니다. 행한 대로, 행한 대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유병언 목사가 얼마나 심적으로 괴로웠겠습니까? 내 인생이 왜 이러지? 왜 인생의 마지막에 막걸리 몇 병 먹고 자살할 수밖에 없지?
왜 오대양 사건이 일어났지? 여러분, 잘못된 신앙 방식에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영생이란 개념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영생은 현재부터 영원까지입니다. 구원파 목사들은 이 부분을 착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없고 미래에 대한 소망만 가지라고 설교합니다. 죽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현재는 죽을 맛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인생을 때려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영생의 개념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현재입니다. 영생을 얻었고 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흐르리라 합니다. 정말 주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날마다 그 배에서 영혼 깊은 속에서 생수가 넘쳐 흐른다는 것입니다. 솟구친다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경침례교회 교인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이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원파 신앙인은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에 이른 적이 있으나 현재 화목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원받지 않는 신자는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죄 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또 구원받은 신앙인은, 구원파 신앙에 이른 사람은 성화에 이르는 참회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뻘길을 쳤사오리 하는 이런 예레미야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흑암의 고통, 사망의 그늘, 쇠사슬의 매임, 이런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에 합니다. 고통이 쉬지 않습니다. 인생이 고통스럽습니다. 돌아오십시오. 구원받지 않는 사람은 참으로 구원 안으로 돌아오십시오. 참으로 구원을 받으십시오. 돌아오십시오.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를 맺었던 시점으로 돌아오십시오.
구원파 목사의 설교에 속지 마십시오. 성경침례교회 목사들의 주장에 속지 마십시오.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십시오. 정상적인 관계를 맺는 관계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